아이씨, 나도 죽었네.
아, 저거 먹어야 돼. 저 지원탄 먹어야 돼. 지원 먹어야 돼. 지원 세트 먹어야 된다고.
아, 지원 세트 먹어야 돼?
그 소다 그 아이고. 아니 지금 지원 세트.
아, 잠깐!
글로 가면 어떡해? 아니, 글로 가면 어떡해요?
아, 한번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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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전 개웃긴데 이거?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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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녹여버려, 녹여버려.
오케이. 나 운전.
잠깐 내려봐. 내가, 아, 나.
아!
빨리 소환해, 소환해. 개꿀인데, 이거? Stratagem.
좀 탈론이랑 좀 비슷하다. 마이티 너.
뭐가 탈론? 웬 탈론?
오, 이거, 오!
롤의 탈론.
이거,
어, 야, 나 도전과제 완성했다. 댄싱 퀸이래, 씨발. <laughs> 야, 뭐야? 이런 도전과제도 있었어?
아, 나도 있나? 나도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개빠르잖아.
어, 여기 여기 그거 있다. 샘플.
너 확인했어?
오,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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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어, 어, <laughs> 어, 뭐야?
관세의 법칙 준비.
소환한다.
마이티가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냐?
왜?
오!
오, 뭐야, 저.
완전 장갑병. 풀장갑, 풀장갑.
죽었는데?
아, 아.
그래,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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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밀어버려도 돼요.
어, 잠깐! 우리 땅꾸가!
됐어, 됐어. 나, 내려서 힐해, 내려서 힐하면 돼.
야, 근데 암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대놓고 죽이지 않았냐, 우리?
아! 아!
암살을 탱크 끌고 와서 했지, 지금.
<laughs> 암살이라고 하기엔 너무 탱크를 끌고 와갖고 너무.
<laughs>
여기 돌고, 마지막으로 마이티님 딱 돌면, 위에.
아, 자, 아이고.
어그로. 아, 여기 있네.
밟아버려, 밟아버려, 밟아버려.
어, 맞았다!
아! <laughs> 아, 오.
소환 좀, 마이티님. 마이티님 소환 좀.
내가 소환할게.
아유.
우린 지옥으로 간다.
아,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지옥을 맛보겠지, 우리는 이제.
느금마.
지옥꿀이다, 지옥꿀.
설마 내가 설마
아. 오케이.
느금마 김치장이 저.
What the fuck? 저 뭐야? 저 몬스터였어?
몬스터였어.
우와, 뭐야, 저거!
중장갑.
어, 뭐야! 깜짝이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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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바로 보스 있는 데 왔어.
야, 씨발.
<laughs> 다시.
야!
아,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두 대 맞췄구나, 벌써.
잠깐, 나도 탄약 좀 먹자. 오케이, 탄약 하나 먹고.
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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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야, 바바바바바바.
어, 아!
어?
와, 씨. 몸으로 내줘.
뭐야?
와, 몸으로 부딪혔어, 쟤.
미친, 대박.
오,
탱크.
좋았어.
아씨, 겹쳤는데, 다? 아직.
아, 겹친 게 나아, 겹친 게 나아. 한 번에 확인하는 게 나아.
야, 재장전.
어, 쏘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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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요.
소다 살리고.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계속 살려, 계속 살려, 계속 살려.
아!
계속 살려, 계속 살려.
소다요 살려야 돼, 어떻게 돼? 아, 네! 소다요 누웠어, 소다요.
아, 빠졌네. 아, 소다님 알아서 일어났어. 소다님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소다 빤스런, 소다 빤스런해, 그냥.
야, 부활할 거야.
와, 그걸 또 소다를. 아니, 뭐, 커맨드를 다 외우고 있어.
이걸 소다가?
<laughs> 아니, 이걸 쏘다가?
<laughs> 이걸 소다가?
아니, 이걸 소다를.
이걸 소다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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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laughs> 쩔지?
아이씨.
하나씩 먹어.
위에 쐈어, 위에 쐈어.
아, 섰어.
왜?
바자님.
야, 씨.
아, 씨.
뭐야, 뭐야, 누가 죽었는데?
내가 소환했어.
아, 오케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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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탱크.
아, 씨.
아, 뭐야. 뭐야, 잘못 쏜 거야?
자폭당했어. 아!
아, 잠깐.
아! 나 또 터졌어.
아,
아!
야.
소다님, 소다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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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아우, 씨.
아, 잠깐만, 왜?
그냥 도망가, 그냥 도망가. 일단 뛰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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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와, 씨, 탱크까지 왔어.
아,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어, 그냥 뛰어.
야, 잠깐, 착륙 지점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아, 멀어져도 돼, 멀어져도 돼.
3.
그냥 뛰어. 생존이 우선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건 다시 시도하면 돼. 이제,
나 존나 빨리 하는 것 같아, command. <laughs> 나 command 진짜 존나 빨리 하는 것 같아. 미쳤어.
야, 나 남아있는 거 이제 가젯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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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어. 어, 씨.
바마스, 그, 왼쪽 봐줘. 너 되도록이면 그거 아끼고.
탱크, 탱크, 탱크.
어?
어?
아이,
What?
바마스.
뭐야?
사대 막혀.
바마스가 우리 죽였어.
사대 막혀, 이거.
아, 잠깐, 잠깐.
여길 뚫고 가야 돼.
아, 또 내,
왜? 오른쪽 위로. 아이씨.
어딘데? 뚫고 가야 될 데가.
지금 적 많은데 오른쪽 아래.
뚫어야 돼, 여기 아래 뚫어야 돼.
저기 있는데?
뚫어야 돼, 뚫어야 돼.
이거 뚫어야 돼.
탄약 보고 줘, 탄약 보고 줘.
다, 오케이, 잠깐만.
바전이 저거, 바전이 저거.
아, 잠깐만. Equipment on its way.
재장전 중.
아니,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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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 뭐야 이거.
아!
아, 저 꼬맹이 새끼가
아, 뭐야!
누가 우리한테.
앞을 막았어. 능금사과.
아, 이거 거의 다 깬 건데. 아, 마지막 탈출이었지, 남은 게.
나이스.
바로 앞에 샘플인데?
뭐지? 걔 온다?
씨발 진짜.
또! 아, 내가 타 있을게.
아이 씨발. 때리지마 이 씨발.
아!
뒤쪽, 뒤쪽.
뭐야, 터졌어? 나오자마자 터졌어. 아씨.
나중에 내려와, 내려와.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오, 야야야야, 잠깐, 안 돼!
응, 수고요. 망했어요. 자, 쿨 타임이 마이티님이 해야 돼.
아, 내가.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저걸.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우리 이제 그냥 뻑이어야 돼. 아, 수류탄도 안 터져.
내가 치료해줄게.
지원 키트가 없어가지고.
와, 저 수류탄도 안 먹히네.
30초, 30초.
저 그냥 그걸로 뻑이요. 그냥 그걸로 뻑이요. 오, 소다님 tanking nice.
좀 버텨야 돼.
Tanking nice. 겁나 잘 버텨, 저거.
탱킹, 힐러,
<laughs> 탱킹 개오져.
와, 개멋있다, 저거.
탱킹 개오져.
10초.
탱킹 개오지는데? 안 터져. 이 정도 물량인데 안 터져.
야, 3초.
아, 이 정도 물량인데 안 터져, 탱크.
힐링, OP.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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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님 나와. 됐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탈출해, 탈출해! 야, 깼다!
그냥,
<laughs> 야, 깼다, 깼다!
미친 탱킹.
아, 되게 오졌다, 진짜.
이거, 그냥 우리 간단하게 얘기합시다.
와.
힐러가 캐리했다.